오늘은 침묵의 각성자에 수록될 내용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명상의 종류, 사하즈 사마디, 자발적인 명상. 의식적으로 구도의 길에 들어서기 전에 수행한 다양한 형태의 명상과 구도자가 된 후 채택한 다양한 형태의 일반적이고 특별한 명상은 구도자가 인생의 궁극적 목표를 깨달았을 때 영구적으로 확립되는 사하즈 사마디 또는 자발적인 명상의 가장 높은 형태에 도달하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시다 또는 신을 깨달은 사람의 사하즈 사마디는 이전의 모든 명상 형태와 연속적이며 그 정점이지만 종류가 다르며 완전히 다른 질서에 속합니다. 사하즈 사마디의 자발성 또는 자연스러움은 아직 구도에 입문하지 않은 세속인의 일반적인 명상에 존재하는 유사 감각의 자발성과는 신중하게 구별되어야 합니다. 세속적인 사람의 마음은 감각의 대상에 몰두하고 있으며 이러한 대상들에 대해 명상하는 것에서 어떠한 노력의 느낌도 체험하지 못합니다. 그의 마음은 대상들에 대한 자연스러운 관심 때문에 그것들에 머무르는 것이지 어떠한 의도적인 노력 때문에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노력의 느낌은 마음이 이러한 다양한 세속적 대상에 머물도록 허용하는 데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로부터 마음을 설득하려고 노력할 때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전 형태의 영적 명상은 자발성의 감각을 갖는다는 점에서 시타의 절정에 이르는 사하즈 사마디와 어느 정도 유사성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명상의 초기 단계와 최종 단계 사이의 이러한 유사성은 단지 표면적일 뿐입니다. 사하즈 사마디와 이전의 영적 명상은 생명 유지에 필요한 영적으로 매우 중요한 차이로 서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세속적인 대상과 추구에 관한 이전의 영적 명상에서 경험하는 자발성은 산스카라가 만들어낸 관심사 때문입니다. 영적 이전의 명상은 과거에 축적된 산스카라의 기운이 작용하는 것으로 그것들은 진정한 자유의 표현과는 거리가 멀 뿐만 아니라 실제로는 영적 속박의 증상입니다. 영적 이전의 단계에서 사람은 무한한 자유의 목표에 대해 해소되지 않은 무지에 휩싸여 있으며 행복과 만족과는 거리가 멀지만 산스카라적 관심사와 너무 깊이 동일시하여 그것들이 증진될 때 만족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그가 추구하는 즐거움은 조건적이고 일시적이며 그가 경험하는 자발성은 모든 추구를 통해 그의 마음이 한계 아래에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환상적입니다. 마음은 산스카라적인 유대와 이해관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때만 진정한 자유와 자발적인 행동이 가능하며 이는 시타의 사하즈 사마디 상태에 합일될 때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시타의 사하즈 사마디와 세속인의 영적 이전의 명상 사이에는 표면적인 유사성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러한 유사성은 실제로 환상적 자발성과 진정한 자발성, 속박과 자유, 덧없는 쾌락과 영구적인 행복 사이의 중요한 차이를 실제로 숨기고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적 이전의 명상에서 마음의 움직임은 무의식적인 강박하에 있으며 사하즈 사마디에서 정신적 활동은 의식적이고 자유로운 주도하에 발산됩니다. 영적 구도자의 삶을 특징짓는 다양한 형태의 명상은 세속인의 영적 이전의 명상과 시타의 최종 사하즈 사마디 사이의 중간에 위치합니다. 그것들은 또한 그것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구성합니다. 산스카라적 관심에 대한 인간의 1차적 묵인이 좌절, 패배, 고통에 의해 심각하게 방해받거나 영적 이해의 불꽃에 의해 흔들릴 때 그는 자신의 속박과 인식의 허구성을 의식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구도자가 다시 찾는 모든 다른 형태의 명상은 세속적인 사람들의 기만적인 욕망의 속박에서 해방되기 위한 투쟁의 일부로서 발생합니다. 영적으로 중요한 명상의 형태는 사람이 구도자 또는 사다카가 되었을 때 시작됩니다. 다른 모든 형태에서의 구도자의 명상은 본능이나 마음에 내재된 다른 경향에 대항하는 것으로 경험된다는 의미에서 의도적입니다. 구도자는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다양한 형태의 명상을 채택합니다. 즉, 명상을 진리에 이르는 길로 보기 때문에 이러한 명상은 어떤 주어진 충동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지적이고 의도적인 노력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이런 형태의 명상은 처음에는 의도적일 수 있지만 마음은 점차 그것들의 습관화됩니다. 마음은 또한 다양한 형태의 명상이 잡으려고 시도하는 진리의 다양한 측면에 관심을 가지며 이는 자발성을 증가시킵니다. 사다카의 어떤 명상에서도 사랑의 표현의 범위를 제공하고 요구하는 개인적인 명상의 형태보다 자발성의 요소가 더 두드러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명상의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는 완전한 자발성과 진정한 자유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때까지는 보통 의도적인 느낌과 자발적인 느낌이 뒤섞여 있습니다. 영적 자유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는 거짓 지각의 모든 장애물이 극복될 때까지 어느 정도 지속되는 노력의 감각이 동반됩니다. 노력의 강도는 다를 수 있지만 최종적인 성취의 평정 속에 잠겨질 때까지 노력은 결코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하즈 사마디에서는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나 달성해야 할 목표가 없기 때문에 노력이 없습니다. 무한한 자유로움의 자발성과 진리 실현의 끊임없는 평화와 행복이 있습니다.
사하즈 사마디를 향한 진전은 산스카라의 추진력에 있는 의심할 여지 없이 무균되는 상태로부터 산스카라적인 제한에 필사적으로 투쟁하는 상태로, 그리고 마침내 의식이 더 이상 과거의 퇴적물에 의해 결정되지 않고 영원한 진리에 대한 흔들림 없는 인식 속에서 활동하는 완전한 자유의 상태로 전환하는 것으로 구성됩니다. 시다의 사하즈 사마디는 의식의 자유와 자발성뿐만 아니라 다른 중요한 점들과 관련하여 구도자의 명상과는 다릅니다. 구도자가 직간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모든 다른 형태의 명상은 무한한 진리 안에서 마음의 완전한 합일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부분적으로만 합일에 성공하고 개인적 마음의 소멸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그것들은 영적 목표에 대한 다양한 정도의 근사치를 나타내지만 그것의 실현은 아닙니다. 반면에 사하즈 사마디에서는 제한된 마음이 완전히 소멸되고 무한한 진리 안에서 완전한 합일에 도달하기 때문에 영적 목표의 실현이 있습니다. 더 높은 경지에서 구도자의 명상은 종종 그에게 확장과 자유의 느낌과 더 높은 차원의 기쁨과 일깨움을 가져다 주지만 대부분의 경우 구도자가 고귀한 명상 상태에서 내려올 때 그는 다시 산스카라적 제한의 단단한 족쇄에 갇힌 원래의 모습이 되기 때문에 이것들 중 어느 것도 유지하지 못합니다. 구도자의 갖가지 사마디가 불완전하다는 것은 관리오르의 한 요기의 이야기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요기는 매우 욕심이 많았지만 요가를 통해 사마디에 들어가는 기술을 터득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라자의 궁전 맞은편에 앉아서 삼매에 들기 전에 라자 왕으로부터 1000루피를 가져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삼매에 들어갔고 7일 동안 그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음식이나 음료를 먹지 않고 한 곳에 앉아 완전히 무아지경에 빠져 명상에 몰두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성자로 여겼고 왕이 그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왕은 다르샨을 받으러 갔습니다. 왕은 요기에게 가까이 갔다가 우연히 그의 등을 만졌습니다. 그 가벼운 손길만으로도 요기는 삼매에서 깨어날 수 있었고 그는 트랜스 명상에서 깨어나자마자 왕에게 1000루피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감옥의 창살 밖으로 광활한 하늘의 모습을 바라보는 죄수가 무한한 공간에 대한 환상에 빠져 길을 잃을 수 있듯이 트랜스 명상에 들어간 구도자는 그 빛과 행복에 젖어 일시적으로 자신의 모든 한계를 잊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죄수는 감옥을 잊었을지 모르지만 감옥에서 벗어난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트랜스 명상에 몰두한 구도자도 자신을 환상의 세계에 묶어두는 사슬을 잊어버렸을지언정 실제로 그 사슬을 끊어낸 것은 아닙니다.
죄수가 자신의 주변을 응시하자마자 다시 구속을 의식하는 것처럼 구도자는 정상적인 의식을 되찾자마자 자신의 모든 실패를 의식하게 됩니다. 상승하는 형태의 트랜스 명상은 구도자에게 신비로운 힘을 증가시킬 수는 있지만 마야의 사슬을 끊고 최종 해탈에 도달한 시다인 사하즈 사마디에서 지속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끝없는 지식과 지복의 상태는 아닙니다. 또 다른 중요한 차이점은 트랜스 명상에서 구도자는 일반적으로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경이로운 대상에 의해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기적인 영역의 빛, 색, 냄새 및 소리는 마음이 매여 있을 수 있는 세속적인 것들로부터 마음을 유혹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트랜스 명상은 자립적이지 않고 마음이 자신을 향하는 대상에 의존합니다. 시다의 사하즈 사마디는 자립적이며 마음의 어떤 대상에도 의존하지 않습니다. 트랜스 명상은 중독성이 있는 약물의 무감각과 비슷합니다. 약물의 중독성은 약물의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에만 지속됩니다. 따라서 황홀함은 마음이 유지되는 대상의 영향력 아래 있는 한 계속 존재합니다. 대상의 지배로부터 자유로운 사하즈 사마디는 썰물과 밀물, 흥분과 쇠퇴가 없는 완전한 각성 상태이며 오직 참된 지각의 견실함만 있는 상태입니다. 구도자가 사용하는 다양한 형태의 일반적인 명상과 전문적인 명상은 각자의 한계 내에서 유용하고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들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가치를 지니거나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필요한 것으로 간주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들은 구도자를 신성한 목적지로 인도하는 방법들 중 하나입니다. 고도의 영적 세계에 있는 소수의 사람에게는 대부분의 일반적인 명상 형태가 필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을 깨달은 스승과 직접 접촉하는 사람들에게는 많은 특별한 형태의 명상은 종종 불필요합니다. 그들은 스승의 인도 아래 있고 그를 사랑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참나 실현을 성취하고 항상 사하즈 사마디 상태에 있는 희귀한 존재들은 어떤 형태의 명상도 필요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들 자신이 명상하는 사람들에게 명상의 대상이 되므로 그들은 자신을 명상하는 사람들에게 최선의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메허바바의 신인류를 위한 명상 59에서 65페이지의 내용으로 오늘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